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25절까지 말씀, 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춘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교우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이 시간 참석하신 우리 모든 교우님들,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로 시작할게요. 동화, 동심의 세계로 한번 빠져들어 보십시오. 이야기의 제목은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예, 옛날 옛적에 당나귀 귀처럼 큰 귀를 가진 임금님이 살고 있었더래요. 네. 왕관을 써서 큰 귀를 감추고 살았는데, 그렇다고 그 큰 귀를 감춘다고 해서 그 비밀을 아무도 모를까요? 누구는 알 수 있을까요? 그 왕관을 만든 사람은 알고 있겠죠. 예. 왕관을 만든 사람은 알고 있기에 그 사람은 좀 이거를 속 시원하게 이 사실을 세상에 털어놓고 싶어요. 하지만 비밀을 털어놓았다가 자기 목숨이 위태로워질 수 있으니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살다가 끝났더래요. 이러면 이야기가 끝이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예. 결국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무도 없는 대나무 숲에 가서 힘껏 외치지요. 뭐라고 외칩니까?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그러니까 자기 자신만 알고 있는 비밀을 끝까지 지킨다는 게 참 쉬운 게 아닙니다. 이런 경험 한 번씩 있지 않았습니까? 어느 누군가가 귓속말로, 야, 내가 너에게만 특별히 알려줄 테니 이거 꼭 비밀 지켜야 돼. 이러면 이 말을 다 듣고 나면은 입이 근질근질해집니까? 아니면은 뭐 그냥 입이 꾹 다물어집니까? 막 뭔가 막 말을 하고 싶어서, 다른 사람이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 비밀을 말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해지지 않습니까? 1부 예배 때는 말씀드리지 않았는데요. 2부 예배 때는 여러분에게 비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따 오후 예배 설교 앞부분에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2탄 패러디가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비밀과 관련해서 접근해 보고자 합니다. 지난주 말씀 기억하십니까? 씨앗 비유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비유라는 헬라어 단어, 이 파라볼레라는 단어는 수수께끼라는 뜻도 있습니다. 수수께끼 문제를 내면 맞추기가 쉽습니까? 맞추기가 쉬우면 그게 수수께끼가 아니죠. 알쏭달쏭하고 이 답이 맞는지 저 답이 맞는지 이것 같기도 하고 저것 같기도 하잖아요. 비유의 목적은 청중들이 들어도 이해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 청중을 아득한 심연의 상태로 들어가 헤엄쳐 나오지 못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씨앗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말씀을 하시죠. 씨 뿌리는 자는 하나님이시고 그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말씀이 네 군데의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까? 길가에 떨어지기도 하고 또 얕은 흙이 있는 돌밭에 떨어지기도 하고 가시떨기에 떨어지기도 하고 또한 좋은 땅에 떨어지기도 합니다. 씨앗에는 아무런 차등이 없습니다. 같은 씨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씨가 떨어진 밭이 문제인 것이죠. 씨앗은 생명력이 있는 말씀이지만 모든 땅에서 생명력을 유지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말씀을 선포하시죠. 바닷가에서도 하시고 산 위에서도 하시고 들판에서도 하시고 회당에서도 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된 말씀을 듣고 믿는 자가 생기기도 하고요. 그러나 그 말씀 때문에 자신들의 밥그릇을 빼앗길까 봐 예수를 죽이고자 했던 그런 종교 기득권자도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말씀을 듣고 극과 극의 반응을 보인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대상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생기는 겁니다. 씨앗을 뿌립니다. 주도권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지만 땅의 반응을 기다리신다는 거죠. 내 마음의 땅이 가시덤불 같고 또는 길가의 땅과 같이 딱딱하고 완고하고 돌밭과 같은 그런 땅이라면 나를 기경하여 주시기를 농부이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인생들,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 바로 주님의 부르심에 대한 응답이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옥토가 처음부터 좋은 땅이었습니까? 아니죠. 농부의 손이 갔기 때문에 좋은 땅이 된 거죠. 돌도 고르고 잡초도 뽑고 쟁기질도 하고 호미질도 하면서 기름진 땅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내 안에 결실을 맺지 못하도록 쌓여있는 그 완고함, 딱딱함, 이기적인 마음들이 나를 더 이상 짓누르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한다는 뜻이죠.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지난주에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 지난주 말씀과 그대로 이어집니다. 우리 다 같이 마가복음 4장 10절, 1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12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예. 제가 여러분께 여쭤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씨앗 비유에 대한 말씀을 제자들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제자들이 잘 이해하였습니까? 아니면 이해하는데 어려워했습니까? 제자들이 이해하는데 어려워했습니까? 아니면 아, 이 말씀 참 쉽구나라고 생각했습니까? 어려워했죠. 어려워했으니까 예수님께서 홀로 계실 때에 제자들이 그 비유에 대해 물어본 거 아니겠습니까? 동일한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에서는 제자들이 예수님, 왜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아, 좀 쉽게 좀 이야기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아, 참 답답하시네. 왜 쉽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아, 참 답답하시네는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게 아니고요. 제가 이야기한 거고요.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말씀은 예수님, 왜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만큼 이해하기 어려웠다는 것이죠. 재미있는 것은 명색이 이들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무리들이 있는 곳에서 공개적으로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마치 그 비유의 말씀을 다 알아들은 것처럼 고개를 끄덕끄덕 했을지 모릅니다. 공개적으로는 그 자리에서 물어보지 않고 예수님께서 홀로 계실 때 그들이 물어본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홀로 계실 때까지 기다리고 있느라 이 제자들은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그들이 물어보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답하십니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 주었다라고 답하시죠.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비밀을 너희에게는 허락했으나 외인들에게는 비유로 말씀하시고 끝이라고 그런 뜻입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마가복음 4장 13절에서 20절에 이르러 그 씨앗 비유에 대해서 조곤조곤 차분히 설명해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하시되 그 비유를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 주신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이어집니다. 우리 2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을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예. 말, 평상, 등경. 요즘 젊은 세대에게는 참 생소한 단어들이 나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사용했던 영국에서 번역한 필립스 성경으로 제가 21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는 그들에게 말했다. 누가 등불을 방으로 가져가 들통 속에 두거나 침대 밑에 두겠습니까? 등불이 있어야 할 곳은 분명 등잔대 위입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죠? 예. 등불은 등잔대 위에 놓는 것이지 통 안에 두거나 침대 밑에 두지 않는다는 거죠. 당연한 이야기 아닙니까? 씨앗 비유에 이어 또 다른 비유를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씨 뿌리는 자는 하나님이시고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듯 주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등불은 무엇을 가리킬까요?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읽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등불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다는 요한복음 1장 1절의 고백처럼 등불은 하나님의 말씀이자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 등불을 담는 그릇, 등잔은 누구를 가리키는 겁니까? 우리를 가리킵니다. 성도, 교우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우리는 곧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내는 도구이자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며 전파하는 그런 도구, 그릇이 되는 겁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부르셔요. 베드로, 야고보, 세베대의 아들 요한, 안드레, 그러니까 베드로와 안드레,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부르실 때 그 부르심에 반드시 대답할 필요는 없습니다. 응답할 필요는 없어요.
그 부르심에 대답하고 반응할 자유는 그 네 사람에게 있는 거죠. 긍정적으로 반응하면, 그러니까 그 부르심에 예라고 긍정적으로 반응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담아내는 그런 그릇의 역할을 하면 세상의 빛을 비추는 일을 함께 하는 것이고, 말씀을 담아내는 그런 그릇의 역할을 사양하면 진리의 도구가 되지 못하는 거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답할 자유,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답할 선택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는 등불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등불을 담아내는 등잔, 그릇입니다. 등불이 되어 여기저기 비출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께서, 등불이신 예수님께서 하실 일이고, 우리는 그저 그 등불이신 예수님을 담아내는 그릇일 뿐이죠. 저와 여러분 교회와 성도를 세상 한복판 등잔대 위에다가 올려놓으신 겁니다. 성도는 진열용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진열용이 아니라는 겁니다. 전시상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등불을 가졌다고 해서 자랑하면서 고이 쌓아놓고 숨겨놓고 그 들통 밑에다가 숨겨놓거나 침대 밑에 아래다가 놓아놓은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등경 위에다가 우리를 올려놓으신 겁니다. 누가요? 예수님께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등잔 위에다가, 등잔대 위에 올려놓고 세상 한복판에 서서 우리를 밝히 비추라고 하시는 것이죠. 성도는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모이는 교회였습니다. 모이기에 힘쓰는 신앙 공동체였습니다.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해야 합니다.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부단히 애쓰는 그런 신앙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것을 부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그쳐서만은 안 된다는 거죠. 요즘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묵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말씀을 읽어보시면 아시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그들을 모이는 교회의 공동체로 만드셨습니까?
아니요. 뿔뿔이 흩어지는 교회, 뿔뿔이 흩어져 세상 한가운데 서는 공동체로 만드셨습니다. 때로는 핍박과 박해를 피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면서도 결코 숨어 지내는 것이 아니라, 결코 어느 한 구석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공동체로 만드셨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박해와 환난이 있어도 무너지지 않고 좌절하지 않으며 세상 한복판에서 복음 전하는 자들로 삼아 주셨습니다. 세상 한복판 등잔대 위에 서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게 쉽습니까? 생활의 터전, 삶의 자리, 직장에서 예배 드리는 게 쉽습니까? 대답 안 하시면 저도 안 나갈래요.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게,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는 게 쉽습니까? 직장에 나가셔서 직장에서 예배 드리는 게 쉽습니까? 그렇죠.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는 게 쉽죠. 직장에서 예배 드리는 거 쉽지 않습니다. 왜 그렇죠? 세상에서 직장에서 교회 다닌다고 하면 직접적으로 말은 하지 않더라도 일단 눈을 한번 딱 쳐다봅니다. 눈빛으로 말을 하는 거죠. 아, 네가 예수 믿는 사람이었구나. 아, 그랬구나. 그래, 맞아. 엄청난 비난과 모욕에 시달릴 수도 있어요. 직접 말로 듣진 않더라도 그 눈빛 보면 다 알지 않습니까? 아, 사회 짬밥 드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20년, 30 넘으신 분들 많잖아요. 그 눈빛만 봐도 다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또 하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알려지면 더 성실하게 살아야 할 것 같고 더 책임감을 가져야 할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 아이 봐, 예수 믿는 것들은 다 똑같아. 아유, 너나 잘 믿지 말이야. 좀 사회에서 하는 일, 직장에서 하는 일이라 좀 제대로 하지. 아유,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더 책임감을 가져야 하고 더 성실해야 할 것 같고 더 부지런해야 할 것 같은 그런 부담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등경 위에서 등불을 담아내는 그런 그릇의 역할이, 등잔의 역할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일을 하라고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려면 우리는 세상 한복판에 서야 한다는 것이죠. 당연히 모든 등잔대 위에서 그 등불을 환하게 밝히는 그 등잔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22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약간 예수님께서 꼬아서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요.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숨긴 이유는 드러내기 위함이고 감춘 이유는 나타내기 위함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드러낼 목적으로 숨긴 것이고 나타낼 목적으로 감추셨다라는 뜻입니다. 비록 지금은 숨기고 감추었으나 하나님의 때, 주님께서 계획하신 그 시간이 되면 모든 것을 공개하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비유, 이 알쏭달쏭한 말씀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비록 지금은 이 비밀을 제한된 사람들에게만 알렸고, 제한된 사람이 누구예요? 제자들. 예, 그 제한된 사람들에게만 알렸고 외인들에게는 들어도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하지만 주님의 때가 되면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명백히 드러나게 된다는 뜻입니다. 특정인에게만 드러난 게 아니라 모든 백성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만천하에 공개하겠다는 뜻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비밀을 누구에게만 공개했다고요? 제자들에게만 공개했어요. 그런데 그들도 그 비유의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그런 예수님께 물어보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들어라, 3절에서도, 4장 3절에서도, 4장 9절에서도 들어라, 들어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들어라, 들어라 재차 반복하시면서 열심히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말씀을 듣는데 집중하라고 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사역을 하시면서 예수님 당신이 고난을 받고 죽게 되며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는 그런 말씀을 하셔요. 그러자 제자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아유 주님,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그런 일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는 그런 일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 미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러자 베드로의 그 말 한마디, 섣부른 말 한마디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서라. 아주 된통 혼나지 않습니까? 이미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표적을 보여주시고 주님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그런 비밀을 그런 비밀을 제자들에게 공개하신 것이죠. 그런데요, 아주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이런 비밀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어떤 이방인은 결국 한 사건을 통해 고백하도록 그 한 사건을 통해서 스스로 알게 되는 것이죠. 조금 더 정확히 표현하면 성령께서 그 이방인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고백하도록 하신 것이죠. 마가복음 15장 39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이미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된 비밀을 예전부터 들었던 제자들은 십자가 앞에서 모두 다 어디로 가버립니까? 예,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요. 다 도망가 버려요. 그런데 이전까지 한 번도 그 비밀을 듣지 못했던 100명의 로마 병사를 이끄는 이 백부장, 로마 장교, 그의 입에서 하나님 나라의 선포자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고백합니까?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복음의 비밀이 만천하에 공개되는 현장입니다. 어디 가요? 어디에서요? 십자가 바로 아래에서요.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된 비밀을 숨긴 이유는 드러내기 위함이고 감추인 이유는 나타내기 위함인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그 십자가 바로 아래에서 여실히 드러나게 된 거죠. 24절 25절의 말씀은 이런 겁니다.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는 것은 무엇을 듣느냐가 중요한 거라는 거죠. 예수님 이전에 들었던 여러 이야기들, 유대 전통으로 내려온 여러 말씀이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말씀이라고 했던 그것들을 경고하라는 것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말씀이 아닙니다. 모세의 율법을 인용하면서 그들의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전통과 관습을 고수하고자 했던 것이죠. 그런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게 아니라 이제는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라는 뜻입니다. 귀를 기울여야 할 말씀의 주체가 서기관, 바리새인, 제사장이 아니라 그런 종교 기득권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이시다는 거죠. 그 등불이신 예수께서 불을 밝힐 때 우리는 그분의 등잔이 되어, 그릇이 되어 말씀을 담아내는 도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등불이 밝게 비추도록 등잔대 위에서 세상 한복판에 서야 한다는 거죠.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믿음은 메시지를 들어야 생기는 것이고 그 메시지는 곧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 24절에 헤아리다로 번역된 이 단어의 원뜻은 재다, 측량하다, 평가하다는 뜻입니다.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의 뜻은 너희가 듣고 이해하는 양만큼 깨닫게 되면 그 깨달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들어 지속적으로 듣게 되면 측정하는 측량만큼 깨달음을 얻게 될 것인데 바로 그 깨달음을 누가 주시는 거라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소중히 간직하고 사용하는 사람은 더 받지만 하나님이 주신 것, 예수께서 들려주신 말씀을 부인하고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들은 것, 깨닫는 것까지도 다 빼앗긴다는 말씀이 24절, 25절의 말씀의 뜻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서서히 공개될 비밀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서서히 공개될 비밀. 예. 처음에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비밀을 제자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은 아무리 들어도 그게 무슨 뜻인지 몰라요. 알쏭달쏭해요. 수수께끼 같은 그 비유의 말씀으로만 주님께서 말씀하시니 이해하기 힘든 것이죠. 설령 그 말씀을 들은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제자들이 그 말씀을 들어도 그 비유의 말씀이 알아듣기 힘들어서 예수님에게 되질문하지 않습니까? 그 비유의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러나 그 비유의 최종 목적은 그저 비밀로 숨기고 감추기 위한 것이 아니라 드러내고 나타내기 위함이란 뜻입니다. 누구에게요? 제자들에게만요? 아니요. 온 세상 사람들에게요. 모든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드러내겠다는 것이죠. 그 드러내는 장소가 어디입니까? 십자가 아래입니다. 예수께서 지시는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드러나게 됩니다. 어떤 비밀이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 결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할 우리들이, 인간들을, 우리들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위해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셔서 우리 죄가 단번에 사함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의 성령이 지금 이곳에 임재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는 영으로 다가오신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듣고 계속해서 들으면서 귀한 깨달음을 우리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등불 되신 주님께서 깨달음을 얻는 우리를 등잔으로 삼으시고 그 등불을 담는 용기 그릇으로 삼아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세상 한 복판에 세우셔서 말씀의 빛을 비추는 자로 삼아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등불이신 예수께서 우리를 한 복판에 세우실 때 다 그분의 계획이 있으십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그 등불만 가리지 말고 우리 인생의 그릇에 예수님을 잘 담아내시면 됩니다. 서서히 공개될 비밀이 십자가 현장에서 단번에 공개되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말씀은 이미 공개된 비밀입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대나무 숲에 들어가서 외칠 필요가 없는 공개된 비밀, 기쁨의 말씀, 복된 소식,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복된 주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살아가는 등잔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등불이신 주님, 주님을 담는 그릇이 저희가 되었습니다. 저희를 불러주시고 또한 저희가 응답하게 저희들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세상 한 복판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담아내는 그릇 삼아 주신 것 고맙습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언제나 성령께서 저희 안에 임재하여 주시고 언제나 그 말씀 안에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